안녕하세요, 디테일링박스의 곽박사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오늘 감기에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많이 좋지가 않습니다. 양해 부탁드리면서 오늘은 소낙스의 신제품 바로 폼랜스 제품을 들고 나왔습니다. 자, 요 폼랜스 제품 여러분과 함께 이제 언박싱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의 외관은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밑에 홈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개봉을 하시면 여기 이제 사용 설명서와 제품이 들어있습니다. 자, 먼저 설명서를 보시면 굉장히 자가 정비가 굉장히 쉽도록 정말 세부적인 내역까지 굉장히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막 너무 지루하지도 않고요. 간단하게 한 장으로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먼저 제품을 하나씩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제일 먼저 보이는 게 이제 국내 셀프 세차장에서 사용 가능한 이제 닐피스크 커넥터. 요즘 많은 폼랜스에서 이제 채택을 하고 있는 이렇게 3중 메쉬 구조, 중간에 이렇게 이제 섬유 필터가 끼어 있는 이렇게 샌드위치 형식의 필터를 이제 많이 사용하는데 여기에도 그 필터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본품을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이 필터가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얘는 이제 추가 여분으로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본품 헤드를 보시면 여기 상단에 소낙스 로고가 이렇게 찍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요즘에 스테인레스를 많이 사용합니다. 내부식성을 위해서 황동 바디에 비해서 내구성도 괜찮고, 그리고 이제 내부식성도 괜찮아요. 뭐 이제 스테인레스 소재가 채택이 되었으면서 여기 또 보시면 또 EU 커플러, 요즘 매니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이제 EU quick coupler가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고, 이제 셀프 세차장에서 사용하시려면은 이렇게 교체를 해주시면은 닐피스크도 사용이 가능하다. 자, 이 보틀을 보시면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게 이렇게 눈금자와 소낙스 로고가 보이시죠? 그리고 폼랜스를 사용하시다가 바닥에 떨어뜨리면 통이 이제 깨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범퍼 이제 이중 가드가 되어 있어서 충격에도 좀 안전하게 설계가 된 것 같습니다. 이 통이 또 반투명이 아니라 완벽한 투명이라서 이제 소분하실 때, 희석하실 때 굉장히 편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스트로인데요. 이 스트로의 또 무게가 또 상당합니다. 상당한 또 무게가 있으면서 여기 가장 기본적인 이 필터 역할을 해준과 동시에 이 스트로 부분을 실리콘으로 교체를 많이 하시는데 실리콘으로 이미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쫄깃쫄깃한 이제 실리콘으로 기본 장착이 되어 있다. 자, 그럼 요 헤드에 호스를, 스트로를 이렇게 결합을 시켜 주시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에 또 재밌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여기 이 홈을 보시면 이제 28파이, 우리가 굉장히 흔히 많이 쓰는 28파이 케미컬 보틀을 여기다 연결을 할 수가 있어 가지고 500ml 이제 원액 원액을 그대로 꽂아서 사용을 하시거나, 요즘 많이 유행하는 원액 분사 팁, 이제 그런 스트로를 조금 개조를 한다면 이제 원액 분사 폼랜스로도 사용이 가능한, 상단 헤드 부분을 보시면 이제 검정색 부분과 빨간색 부분이 있는데, 그 빨간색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분사각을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고, 검정색 부분을 잡고 돌리시면 방향이 바뀌고 이렇게 이제 분사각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전반적으로 제가 이렇게 둘러보니까 굉장히 세차 환자의 입장에서 세차인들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원하는지 그것을 정확하게 간파해서 기본 옵션으로 다 집어넣은 것 같아요. EU 커넥터, 이제 닐피스크 분사각 조절과 방향 조절, 그리고 이제 충격을 보호해주는 이제 범퍼 가드와 클리어한 보틀, 그리고 실리콘 호스의 무게추의 필터까지. 이 무게추가 있으면 좋은 게, 내가 이제 폼랜스를 사용을 하면서 이 방향을 이렇게 틀어도 요 추의 무게에 따라서 끝까지 내용물을 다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 폼랜스를 한번 사용해 보고 싶으셨던 분이라면 이번 기회에 정말 좋은 구성품으로 구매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겠는데요. 이 가격이 한 94,000원 정도 합니다. 그래서 조금 이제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요. 저희 디테일링 박스에서 구매를 하시게 된다면은 이제 소낙스의 이제 프로피 라인, 전문가 라인의 중성 폼랜스, 액티폼 에너지, 요게 이제 3만 정도 하는데 요 구성까지 같이 다 포함을 해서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구매하시면 구매와 즉시 바로 폼을 쏠 수 있는, 오늘 구매하시면 내일 쏠 수 있는 그 구성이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디테일링 박스에서 따로 비밀스럽게 챙겨주는 비밀 사은품까지 준비해놨기 때문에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은 저희가 이 구성 그대로 필드에 나가서 한번 직접 사용해보는 영상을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디테일링 박스의 곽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차용품 살 땐 디테일링박스.